우리가 그 윤석열 관련한 의혹 제기 그동안 해왔던 거 결국은 다 사실로 밝혀졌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뭐 다 사실이야.
그럼요.
의혹 제기했던 것들은.
음.
야.
그 중에서 가장 좀 갸우뚱했던 의혹 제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대통령실에, 그러니까 용산 대통령실 집무실에도 사우나가 있었다.
네. 관저 말고.
음, 관저 말고 요거는 솔직히 좀 갸우뚱했거든요. 갸우뚱했는데 사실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사실이었습니다.
예.
음.
아니 그 전해 주셔야죠.
사실이었다고요.
아니 그 전해 주셔야죠.
사실이라고 사실.
아니 전해 주셔야죠.
사실이라고 전했으면 되지 뭘 더 이상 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초, 그러니까 윤석열 임기 거의 초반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당시에 그 경호처장 김용현이가 대통령실 집무실에 야 이거 사우나를 만들려고 했나 봐.
네.
음.
한 업체에게 야 요거 좀 사우나 좀 한번 좀 만들어 주셔 라고 하니까 이 업체가 음, 한번 이 진단을 딱딱 해봤지.
음. 음. 만들어. 네.
청진기 대봤지.
자, 디자인 쫙 하고.
음.
사천오백 원 주시오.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천오백.
사천오백만 원.
네.
그랬더니 얘네들 진짜 양아치야. 그랬더니 김용현이 당시 경호처장이 사천오백?
예. 네, 사천오백이죠. 부가세 별도입니다.
그럼 내가 현금으로 줄 테니까.
네.
<laughs> 아이, 에이, 어.
그
아니 동대문 옷가게냐고요, 그게.
아니, 세금 안 내도 되잖아.
얼마까지 보셨는데?
어, 삼천.
삼천?
삼천. 삼천. 에이, 세금 털잖아. 삼천 갑시다. 삼천.
불법이라 안 해. 이씨.
아, 거절을 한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다른 업체에 맡겨가지고
어.
예.
사우나를 설치를 음. 했어. 음.
네.
실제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현재는 철거한 것 같아.
아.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 후배 중에 음. 그 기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아, 문제 그 오 층 집무실의 비밀의 방에 들어있는 건식 사우나, 히노키 사우나거든요.
음. 어. 어.
그거를 시공했던 업체의 대표를 취재한 애가 있습니다.
오. 씨.
그러니까 오늘 이제 한겨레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보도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디자인 시안이 나왔어요.
네.
어떤 모양새였는지.
와, 이게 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아 기가 막힌 게 딱 일단 들어가면 정면에 초대형 티비가 걸려 있어요.
와, 그걸로 고, 고성국 티비 보는 거야.
아, 고성 티비 봐야 되니까.
<laughs>
고성 티비, 이봉규 티비 봐야 되거든요.
아, 이번규.
그러니까 완전 클라이언트 맞춤형이에요.
어.
딱 해서 사우나에 들어가면 쫙 앉으면 유튜브가 나오는 대형 티비가 쫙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설계 도면도 같이 지금 공개가 됐는데
와.
음.
잘 보시면 왼쪽에 사우나가 있고 안쪽에 텅 빈 공간이 크게 좀 빠져 있는 데가 있습니다.
네.
자, 거기에 뭐가 들어가느냐? 아, 시원하다 이렇게 나와서 싹 돌면 침대가 있어요.
네. 어.
그대로 퍽 해서 자면 되는 거지.
<laughs> 뭐야 그게?
아, 너무 짜증난다, 진짜.
아,
아.
윤, 윤, 윤석열 맞춤형인 것 같아요.
풀빌라야?
왜요?
제가 보기에는 옛날에 그 저희 검사, 검사 시절에 특수부 강력부 검사들은 밤에 일을 해요. 왜냐하면 밤샘 조사를 하거든요. 그 자백 받으려고.
네.
그러면 아침 새벽 이제 그때쯤 이제 자백을 해요. 그 피의자들이. 아, 오전에 그렇게 넘어가고 그러면은 그 사우나를 다 가요. 갔다가 이제 또 그 다음에 이제 피의자 또 조사하고. 그러니까 이게 사우나 가는 게 그 특수부 강력부 검사들이 굉장히 일상으로 하던 거고
아.
문화구나, 문화.
문화고. 그럼 윤석열이 지금 그 검사 시절 생각하면은 그냥 자기 사우나 하고 또 옆에서 또 자고 이게 본인이 원했을 것 같다.
아.
굳이 집무실에다가 만든다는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이라는 이제 남편 입장에서 봤을 때 집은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laughs> 집에서 집무실로 퇴근하는 거죠.
아,
거기 이제 침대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너무 싫어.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이 모든 쾌적한 업무 환경을 누가 만들어줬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김용현 그 당시 경호처장이 세팅을 다 해줬는데
와.
아, 너무 싫어.
제가 이제 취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재밌는 포인트가 그러니까 처음에 그 사천오백 견적 뽑아줬던 업체는 정식으로 하려고 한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부가세 십 퍼센트 포함시켜가지고.
예.
근데 여기다가 현금으로 이제 딜을 친 거잖아.
네.
디스카운트 좀 해달라.
예.
딜을 쳤는데 안 먹히니까 이십일 그램으로 넘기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십일 그램 아시다시피 이제 김건희 씨랑 직접 연관이 돼 있는 그 문제의 업체인데 이때 한창 관저 뭐 이런 의혹 관련해가지고 이십일 그램 이름이 한겨레에 막 나오고 이럴 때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부담이
아.
아, 부담이 됐구나.
됐는지 자, 김용현이 다른 데서 다른 업체를 섭외를 해가지고 이 공사를 맡깁니다.
아, 아.
근데 그 공사를 한 업체의 대표가 출신 고등학교가 출신 고등학교가
설마 또.
설마 또 충암은 아니겠지? 아, <laughs> 설마가 다 현실이야.
충암고등학교입니다.
어떡해. 나 설마 설마 했네.
자, 충암 패밀리 입장에서는 가장 내밀한 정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아,
우리 패밀리.
아,
아, 우리 고등학교 동문. 음. 얘, 아, 젊은데 일 잘해. 이렇게 해가지고 맡겼던 거죠. 음. 그리고 얘는 심지어 어, 부가세 안 떼고 삼천에 깔끔하게.
아,
싸게 해주니까.
아.
음.
김용현이는 삼천 현금을 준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 삼천 현금 특활비 아닐까요?
그럴 수 있죠. 그 굳이 현금으로 이것을 계산을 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네. 이유가 없잖아요. 예.
흔적을 안 남기려고 했던 거예요. 현금으로 주겠다는 것은.
그러니까 어.
그 특활비는 증빙서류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나중에.
그냥 일반 예산으로 할 것 같으면 이게 다 자료가 남을 테니까.
자료가 남고 그게 자료 국회에서 또 자료 요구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조사를 저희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네.
혹은 이 삼천만 원을 어디서 조달을 했는지 현금으로 음.
네.
그게 특활비가 아니었다면 뭔가 또 제삼자라든가 이런 쪽에서 그럼 굉장히 더 커지는, 그러니까 이걸 추적이 불가능하게 만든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더 커지죠, 문제가. 음. 강성필, 이 그대로 종편 가서 하세요.
네.
<laughs> 아시겠죠? 아까 뭐 충암고부터 해갖고 어, 알죠?
그렇지, 그렇지.
가서 음.
네, 다소 좀 관계가 복잡하긴 하지만
그 업체의 대표 고등학교가 어딘지 아세요까지 충암고입니다.
충암고등학교. 네, 알겠습니다.
요거까지 아시겠죠?
수사를 하고 취재를 하다 보니까 뭐가 나오느냐. 경호처의 관저에도 해당 업체들이 인테리어를 해줬다라는 내용이 살짝 언급되는 데들이 있습니다.
네.
어.
근데 그 경호처의 관저가 누구 관저냐? 김용현 관저입니다. 근데 김용현 관저에 뭘 해줬느냐?
아. 어.
주방을 리모델링을 해줬어요.
와. 씨.
주방을 리모델링했는데 얼마 들었느냐? 칠천 들었습니다.
주방 리모델링이
아.
야, 주방 리모델.
칠천.
주, 아파트 주방 관저입니다. 관저. 이게 자기 집이 아니에요.
어.
그냥 공간이야, 공간.
어.
관저에 주방을 리모델링하는데 칠천 견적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음. 이른바 이제 이탈리아산 최고급, 음.
어.
제일 비싼 거의 재벌집에서 하는 급의 음. 인테리어가 들어간 이 서비스를 받았다.
제 생각에는 고급으로 한 게 아니라 그 돈을 백으로 슈킹을 한 것 같은데.
아.
디스카운트의 서비스의 백마진.
그렇지.
아니 그 아주 이상한 의혹 제기가 아닌 게 그래서 그 업체가 한 육억 정도 못 받았다는 거
아. 네.
그렇죠. 소송 중이죠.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그 일각에서는 육억 정도 못 받아서 소송 거는 게 아니라 약간 뇌물성으로 그냥
음.
그렇죠.
꽁으로 해준 다음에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와서 소송을 건다라는 일각의 의혹 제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 근데
음.
그리고 보통 아파트 이십오 평을 리모델링 하는데 삼천만 원이에요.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야, 근데 어떻게, 야, 근데 뭐 주방 가는데 칠천만 원이에요.
전체를 하는데, 전체를 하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근데 대, 대통령실이나 관저나 국회에서 아무리 자료 요구를 해도 계속해서 안보상의 이유로 어떤 자료도 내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렇게 현금으로 하고 추적되지 않게 드러나지 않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음.
네.
뭐 장기 집권하면은 뭐 문제 없는 거고 장기 집권하지 않는다면 그냥 철거하면 되고.
네.
음.
아.
그래서 실제로 철거했잖아요. 네.
철거도 철거 비용 들어갔을 건데.
음.
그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할 거 많아 죽겠는데.
아, 리모델링 업체에서 나오셨어요?
네.
아, 근데 건식 사우나 좋아하면은 독방이 더 낫지 않나? 요즘 <laughs> 시원하게 쫙 땀 빼면은 <laughs> 너무 좋은데.
<laughs> 좋아. 아, 아 사우나입니다. 근데 단지 유튜브가 안 나와요. 아, 지옥이야.
아, 유튜브 하나.
유튜브에 엠비씨만 나와. 맨날 나만 나만 욕해 엠비씨. 지옥이야 지옥. 네.
아리송하네. <laughs>
자.
걍 놀고 먹었네. 재산 압류 시급하다. 국민들 생계 어려울 때에 나랏돈 펑펑 쓴 윤석열 엄중히 심판해야 한다 생각하면 좋아요와 구독을.